연휴가 너무 빨리 지났어요. 오늘 연휴의 마지막 날 기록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잠을 <laughs> 오후 5시까지 잤는데 애들이 제가 이제 상태가 안 좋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애들도 얌전히 있어가지고 지금 사실 연휴의 마지막 날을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잠만 자다가 지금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약간 내일 출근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 끔찍해가지고 애들이 있다는 것도 사실 인지를 하지 못하고 저 혼자 약간 식탁에서 멍하니 멍 때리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뚜식이가 되게 야옹대면서 저를 되게 방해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 뚜식이가 굉장히 조용해졌어요. 저의 뭐 기분 탓인 건지 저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뚜식이가 제가 지금 굉장히 우울한 상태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얌전할 수가 없어요. 원래는 밥 달라고 쪼르고 막 이래야 되는데 밥도 그냥 제가 이제 시간대로 주니까 주는 대로 그냥 얌전히 먹고 저한테 보채지도 않고 그냥 제 주변만 약간 배회하다가 제가 이제 밥을 먹고 식탁에서 진짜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약간 내일 출근이라는 사실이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제 설거지 해야 되겠다. 이제 한 30분 앉아 있다가 설거지 해야 되겠다. 이제 일어났는데 애들이 되게 조용하게 보이지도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거지 마치고 이제 방에 들어왔더니 둘이서 제 침대에서 얌전하게 앉아가지고 두 손을 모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는데 제가 아무것도 못 해주고 누워있기만 하고 뭔가 이뻐한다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예쁘다 예쁘다를 많이 못 해줘가지고 너무 미안했어요. 원래 이제 연휴의 계획은 애들하고 시간 많이 보내면서 좀 친해지고 뚜식이한테도 사랑을 좀 많이 표현해주고 이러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몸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laughs> 안 좋아서 마음이 안 좋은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한테 미안해요. 지금도 찰밥이가 눈치를 보다가 제가 이제 세수를 하고 있으니까 와가지고 삐약대면서 이제 놀기 신청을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안 해줬으면 그냥 포기했을 것 같아요. 좀 오늘을 이렇게 덜 쪼르는 거 보니까. 근데 지금 또 그렇게 하기 너무 미안해가지고 어이구, 잘하네. 찰밥이는 아직 애긴데 제가 10분도 못 해주는 건 좀 미안하더라고요. 조금 발전된 점은 찰밥이가 요즘에 제 침대에 머리맡에 계속 와요. 그래서 침대 머리에 올라오진 않는데 그 침대 옆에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그러니까 두더지 게임처럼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서 제 얼굴을 보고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막 이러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쇼츠에도 올렸는데 제가 코인사를 하려고 이제 손을 내밀면은 또 그 손을 때려요. 그리고 어디 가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머리 옆에 있어요. 머리 옆에 있으면서 또 손을 내밀면 때리고 가만히 있고, 그거를 지금 반복하면서 한 2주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제 발치에서 자기 때문에 제 얼굴까지 올라오는 게 잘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고양이들 수의사님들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고양이가 신뢰하는 정도가 이제 어디에 이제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라고 하는데, 얼굴 옆에 오는 게 제일 신뢰도가 높다 이런 말을 봤어요, 제가. 근데 찰밥이가 발치를 건너뛰어서 계속 머리 옆에 와 있으니까 얘가 왜 이러나. 그래서 그러면서 또 만지면 너무 싫어하고 막 이러니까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뚜식이는 좋아서 골골거리는 티가 나는데 얘는 추루 없으면은 진짜 거의 맹수예요, 맹수. 잘못 건드렸다가는 진짜 사달랍니다. 지금 이제 사마귀가 의자 밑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자기 혼자서 되게 진지하게 다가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영락없는 이제 맹수죠? 하지만 들어눕는 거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laughs> 우리 찰밥이 들어눕기 선수예요. 저 오늘, 이게 뚜식이가 너무 조용해서 진짜 좀 미안해요. 지금 뚜식이가 뭔가 저 때문에 <laughs> 우울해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쓰다듬어 줄까? 뚜식이야! 이거 보세요. 또 골골거리거든요? 근데 너무 얌전해졌어요. 원래 말갈량이어야 되는데 오늘 뚜식이가.
확실히 뚜식이는 저와 교감을 잘하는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낮에 진짜 잠깐 밥만 먹고 다시 자고 밥만 먹고 다시 자고 반복해가지고 근데 진짜 오후 5시에 한번 깨우러 오고 그 뒤로 그 전에는 진짜 일절 방해를 하지 않더라고요. 우리 뚜식이가. 이게 보호자가 우울증에 걸리면 이제 고양이도 그 우울감을 같이 느낀다라는 거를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제가 요즘에 굉장히 좀 멘탈이 안 좋거든요. 이제 일이 바빠지고 막 이러면서 약간 아, 이 일이 맞나? 약간 아, 내가 진짜 원하던 길이 아니었는데 여기를 이제 돈 먹고 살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는 또 너무 힘들다 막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거를 이제 한 달째 하고 있으니까 다시 이제 좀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아, 이게 뚜식이한테 좀 영향이 자꾸 가는 건가 싶어가지고 뚜식이한테 밝은 모습만 보여줘도 모자랄 판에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미안해요. 하지만 찰밥이는 지금 사마귀를 잡느라고 그냥 신경 쓰지 않아요. <laughs> 아직 애기라서 그럴까요? 찰밥이 생각해보니까 애들 나이를 제가 원래 뭐 기념일이나 이런 것도 잘 못 챙기거든요. 그래서 애들 나이를 잘 계산을 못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찰밥이가 몇 개월인지 벌써 지금 계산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laughs> 저희 집에 올 때 6개월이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 11월에 왔으니까 6개월이니까 지금 이제 12월에 7개월, 1월에 8개월, 이제 9개월 정도 됐을까요? 아직까지 키튼 사료를 먹어야 되는 나이네요. 12개월까지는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요. 뚜식이 때문에 키튼 사료를 못 먹어서 키튼, 그러니까 나이 상관없이 있는 사료를 먹고 있어요. 어제 보니까 또 한 아이가 토를 해놔가지고 또 계획하지 않았던 청소를 또 열심히 했습니다. 위치로 봐서는 찰밥이가 자주 가는 위치라서 찰밥이가 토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상하게 찰밥이는 츄르를 먹으면 좀 토를 잘 해요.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딱히 건강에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츄르 먹고 뛰거나 하면 바로 토를 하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또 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이니까 내가 내일 되면은 제가 또 이틀 동안 또 너무 바쁘기 때문에 남은 이제 월화수를 못한 거에 대해서 이제 일을 해야 돼서 오늘 한 판 더 해주면서 간식도 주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뚜식이 기분도 풀어줄 겸 오늘은 바다고양이 식탁에 고등어 트릿으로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뚜식아, 우울해하지 마. 뚜식이 꼬리와 <laughs> 오두방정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오늘 기록 끝!